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울산 북구 정자항 근처 무룡동 전원주택지 개발이 가능한 곳을 소개해 드린데요. 우선 면적은 평방미터 제곱을 될 때 이이이사일 평방미터 제곱이에요. 현재는 답입니다. 용도지구는 계획관리, 생산관리지구이고요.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평방미터당 백이만 원입니다. 백이만 원. 주택지로 용도 변경 가능하고요. 상수도 시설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가격이 적당한지를 보면은요. 현재 여기에 일 평방미터당 공시지가를 보면 십일만 천원 꼴 정도 됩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에, 우리가, 어, 거래상을 보면 통상 공시지가의 세 배 이상은 많이, 이, 많이 그 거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하면 따지보면 세 배면 어떻게 될까요? 평당 삼 점 삼을 하면 계산하고 또 곱하기 세 배를 하면 약 백만 원 정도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금액이 크고 작은 금액이 아니다라고 보여, 보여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아까 다시 말한다면 공시지가에, 공시지가에 곱하기 세 배 정도를 하더라. 그러면 여기가 공시지가가 얼마나 했다고요? 일 평방미터당 십일만 원이니까 뭐 따지고 계산해 보면 일 평방미터는 십일만 천 원이니까 삼 점 삼으로 곱해보면 어떻게 되죠? 삼 점 삼으로 곱하면 대충 얼마, 삼십, 뭐, 한 삼십사만 원 꼴 되겠죠, 그죠? 삼십사만 원 꼴이면 우리가 이렇게 받-, 받으면 정당하지 않겠나라는 생각 드는데, 그 다음 정확히 위치를 보면 동네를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다 저기 전원주택이 들어와서 있잖아요. 들어와 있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요 부지입니다. 그래서 요 부지인데, 예, 여기에 또 다 마을이 들어가 있고 앞집 뒷집 다 됐습니다. 여기서는 참고로 제가 생각한 데는 이 현재 이렇게 답인데 전체가 다 할 필요는 없고요. 그러니까 우리 법상으로는 천 해바까지만, 천 평방미터 제곱까지만 농지 전용이 가능하니까 천 평방미터만 정도만 이렇게 들어간 입구까지 포함된 겁니다. 그래서 천 평방미터 제곱만 농지를 전환, 전환하고 요거를 나의 쉽게 말해서 채전밭 형식으로 갖고도 됩니다. 그럼 현장 이 주변 또 사진 또 몇 가지 더 보여드릴까요? 있습니다. 아까 말한 동네 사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동네가 다 보이죠. 완전 천혜의 전원주택 단지잖아요. 제 느낌에 바로 울산에 가까운 지역인데, 다음 또 보면 바로 요렇게 아까 그 사진에 요렇게 돌아와서 요렇게 들어가면 바로 그런 데입니다. 이제 들어가면 요 집 뒤 상황은 이렇습니다. 보면 바로 아까 좌측에 봤던 집이 요거, 요 우측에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현재 풀이 안 나게 부직 프로토콜한 사이즈에 있습니다. 아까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린다면 요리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한번 볼까요? 아까 제가 직접 다녀온 데 이래같이 이렇게 바로 옆집에 있고요. 요 왼쪽도 집이 있고, 어, 여기 이제 요렇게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이제 빨리 들어가 보면 이제 이렇게 집 뒤가 이렇게 있다.
출입문은 이 이렇게 들어왔어.
바로 부직 프로토버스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이것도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 바로 경계선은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입니다.
상당히 넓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니까 한번 보고, 그러면 반대편 예, 여기까지거든요. 그래서 다 할 필요는 없고 어, 천해배 정도만 해도 충분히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 들어집니다. 보면 뭐 위치 괜찮잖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도로는 입구니까, 물론 여기도 도로는 입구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 여기를 에, 그 이제 바로 건물을 짓고, 요 뒤에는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예, 제주마트로 가까워도 바로 여기는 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한번 전원주택 가격도 적당하니까 어, 뭐, 즉, 괜찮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정확한 대략 위치를 말씀드린자면 울산공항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데는 여기가 바로 울산 정자항이잖아요. 정자항이고, 제가 이번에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거는 바로 여기가 무룡산 자락에서, 다시 설명하자면 무룡산 여기 정상이고 산자락의 요 위치가 바로 무룡동입니다. 무룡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산속이라서 어, 공기도 좋고 맑고 또 바로 또 여차하면 또 바닷가 가깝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러면 다시 현황을 설명드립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 사진상이 또 나오네요. 바로 아까 요, 여기, 여기였잖아요. 그렇죠? 면적은 이이사일 평방미터 제곱입니다. 이이사일 평방미터 제곱은 면적은 환산해보면 육백칠십칠 평방, 육백칠십칠 평 정도 되네요. 그 매매 금액이 삼 점 삼 평방미터당 백이만 원이면은 얼마 정도 될까요? 백이만 원이면 한 육억 구천 정도 되네요. 그렇죠? 육억 구천 정도 됩니다. 아, 주택지로 용도 변경 가능하고요. 상수도 시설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 이와 같은 영상 참고하시고 가지고 울산에서 전원생활 하시고 싶은 분 전화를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